히브리서 13장 이 말씀은 이제 히브리서의 마지막 종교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할 말이 히브리서 13장에 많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전체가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그 이야기를 쭉 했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그렇게 이야기할 때 예수 그리스도는 제사장보다도 아론보다도 모세보다도 멜기세덱보다도 천사보다도 더 뛰어나신 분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원한 제사가 되시는 분이다. 이렇게 쭉 말씀을 하면서 13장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너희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리고 말씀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히브리서 10장 11장에서 이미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도 믿음의 사람들로 그들은 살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은 더욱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야 된다. 그러면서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뭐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오늘 13장에 나타난 말씀은 그것을 결코 어렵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형제 사랑해라, 손님 잘 대접해라, 갇힌 자들을 불쌍히 여기고 돌봐라, 그리고 결혼 귀하게 여기고 침소 더럽히지 마라, 음행하고 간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을 거다, 돈을 사랑하지 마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그거 있어야 되는 줄 안다. 너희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일들도 책임을 지실 거다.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7절에 나타나는 말씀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나타나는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사람들을 17절 말씀을 보면 다시 말씀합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그렇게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 이 말은 인도하던 자들은 이미 죽은 사람들이에요. 인도하던 자들은 인도했는데 이미 순교를 당하고 죽고 그런 사람들이고, 또 오늘 17절에 나타난 말씀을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 그러나 여전히 너희를 인도하는 지도자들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어느 곳에 가든지 교회를 세우면서 교회 지도자들을 세웁니다. 사도 바울이 교회 지도자를 세우는 이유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단순하게 그냥 세우기만 하면 되는 유기체가 아니라 교회라고 하는 것은 조직체이기 때문입니다. 유기체가 조직체를 만나지 않으면 유기체는 제 마음대로 움직여요. 그런데 그 유기체가 조직체를 만나면 이 조직체를 통해서 조직 있게 움직이죠. 우리가 때로는 철새 도래지 뭐 이런 데 사람들 구경을 하러 갑니다. 가창오리 떼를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하늘에 새카맣게 수만 마리의 가창오리들이 그냥 하늘을 나누는데 기가 막힌 것은 누군가 한번 방향을 딱 틀면 그 새들이 한쪽으로 가다가 몰려가다 누가 뭐 명령을 내리고 막 지시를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한 번에 방향 샥 틀어서 다른 데로 움직이고 그 가창오리들이 하늘을 나는 모습들이 얼마나 장관인지 기가 막힙니다. 뿐만 아니라 정어리 같은 정어리 떼들을 보십시오. 정어리 떼들은 때로는 상어가 공격을 하고 먹이를 찾아서 온 그들을 정어리 떼는 얼마나 그 조직 있게 움직이는지. 그런데 만일 그들에게 그런 조직이 없다면, 조직체적인 그런 힘을 가지지 않았다면 그들은 그냥 통째로 한 마리씩 그냥 떼거리로 그냥 잡혀먹을 겁니다. 그런데 큰 무리를 이루어서 오히려 자기보다 더 큰 짐승인 줄로 바다 고기인 줄 깨닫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조직체를 보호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유기체입니다. 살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가 살아있는 유기체인데 교회가 조직체를 갖지 못하면 교회는 언제든지 사단의 밥이 되기 쉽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에 나타나는 인도하는 자들, 이렇게 하는 인도하는 자들은 누굽니까? 인도하는 자들에 대해서 에베소서에 나타난 말씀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선물로 주신 자들이다. 그런데 왜 인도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선물입니까? 에베소서 4장 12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온전하게 한다. 그 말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성도를 건강하게 한다는 겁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의 건강을 신경을 써서 자녀들을 건강하게 하는 것처럼 교회의 영적인 지도자는 성도를 온전하게 한다. 성도를 건강하게 한다. 그래서 성도를 건강하게 하면 좋은 음식을 잘 먹여야 돼요. 오늘 말씀의 7절 말씀을 보면 무엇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이 말씀을 보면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말씀을 먹여주는 자들입니다. 말씀을 먹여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건강하게 하는 자들인데 문제는 뭡니까? 문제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들이 진짜 믿음의 사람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이 건강한 사람인가, 그거예요. 왜 그것이 필요한지 생각을 해보면 간단합니다. 그 이유는 부모가 건강하지 않으면 자녀들을 제대로 돌볼 수가 없습니다. 부모의 생각이 건강하지 못하면 그 자녀도 반드시 병듭니다. 요즘 인터넷에 나오는 거 보십시오. 어떤 선생님이 자기가 학교 담임을 맡을 사람이 초등학교 5학년을 맡을 사람이 없어서 자기가 초등학교 5학년을 맡기로 했다는 거예요. 왜 그 반을 안 맡으려고 하느냐? 이유가 있어요. 그 반 아이 가운데 한 명 있는데 그 엄마가 문제라는 거예요. 얼마나 교사를 괴롭히는지. 그래서 아무도 그 반을 맡으려고 안 해요. 그러니까 12년 차 된 사람이 용기 있게 그래도 내가 한번 해보겠다고 하고 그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는데 PD수첩을 보니까 다른 애들은 아무 문제가 없어. 똑같이 행동을 해도 그 엄마가 고발하고 고소하고 법원에 소송하고 이런 일들 해요. 완전 교사가 정신병자가 되다시피 그렇게 해버렸어요. 왜 그래요? 애가 그런 겁니까? 아니죠. 엄마가 병들어서 그런 거예요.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가 병들면 교인들이 병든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기는 잘 먹고 잘 크는 줄 알죠. 애는 아무 문제 없이 스스로 잘 먹고 잘 크는 줄 알고 있는데 애가 이미 병들어서 그냥 모든 일들을 엄마한테 뭐 이러고 저러고 무슨 문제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하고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것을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그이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말을 봐야 되는 게 아니라 행실을 봐야 되는 겁니다. 이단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뭡니까?
이단 교주들 다 아방궁 가지고 있잖아요. 주님 오신다고 종말이 온다면서 자기들은 왜 땅을 사고 아파트를 저 강남에다 아파트를 사고 왜 그 짓을 하는 거야? 어? 왜 못된 짓들은 자기들은 다 하면서 말은 그럴듯하게 건사하게 그렇게 말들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병들은 거요. 그게. 그런데 스스로 자기들은 병든 줄을 모르는 거지. 이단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병든 줄을 몰라. 다른 사람들이 보면 저 완전 병들었네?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여러분들 어떤 걸 느낍니까? 얼굴 보면서 완전 병색이 확연한데? 내가 한의사가 아니래도 그걸 아는데 자기들만 모르는 거지. 이게. 그래서 성경에 나타난 말씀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널 인도하는 자들 말만 보지 마라. 그들의 삶을 봐라. 그들의 인격을 봐라. 그들을 닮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봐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잖아요. 때로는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화려하게 말 잘해서 대형교회를 끌고 가는 목사들도 많아요. 교회들이 쉬쉬해서 그렇지. 그게. 그래서 성경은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게 목회자가 하는, 건강하게 하는 게 목회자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래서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에베소 4장 12절 말씀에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거죠. 문제는 어떤 겁니까? 봉사의 일을 하게 할 때에 이 봉사의 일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 이게 참 여러분들도 같은 부모로서 애들 어떻습니까? 집에서 가르치는 일이 쉽습니까? 애들 자기 방 정리하라고 그래도 자기 방 정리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속 터지니까 엄마가 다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그 평생 그 부인이 고생한다고요. 그 부인이, 그 남편이 고생한다고요. 그걸 알아야 되는데, 에휴, 아무리 시켜도 안 하는 걸 어떡하겠냐고. 아무리 시켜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어려서부터 안 시켜서 그래요, 사실은. 어려서부터 시켰어야 되는데 어려서부터 안 시켜가지고 그래서 안 하는 거지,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안 하는 걸 어떡하겠어요? 그렇지가 않아요. 신앙생활 처음 할 때부터 바르게 가르쳤어야 되는데 그 교회에서 떨어질까 봐 그냥 맨날 그냥 교인한테 맞춰가지고 절절절절 목회자가 매니까 봉사의 일은 고사하고 온 교회가 자기한테 봉사를 해야 되는 것처럼 교회 와서 주방에 들어가서 봉사의 일은 한 번도 하지 않으면서 짜니 싱겁니 맛이 있니 없니 그런 소리나 하고, 그 왜 그러는데요? 안 가르쳐서 그래요. 다른 사람 책임이 아니라 그 사람 책임이 아니라 목회자 책임이에요. 그걸 못하면 사실은 목회자는 선물이 아닌 거예요. 부모가 부모 되는 것은 아이로 하여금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일에 힘을 키워줄 수 있는 게 부모가 하는 거지, 부모가 다 챙겨주는 게 부모가 하는 일이 아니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성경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려 함이라. 결국 교회를 세우게 하려고 하는 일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하게 하는 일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는 거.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이 없으면 그게 왜 그리스도인입니까? 그건 그리스도인이 아니지. 본인은 스스로 그리스도의 유기체적인 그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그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무엇라고 말씀합니까? 오늘 17절 말씀을 보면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경성, 깨어있다, 깨우다, 그런 말이에요. 목회자가 해야 되는 일 가운데 중요한 일은 먼저는 자기가 깨어있어야 돼. 그래서 자기가 깨어있어서 앞에서 나타나는 7절 말씀처럼 그들의 결말을 주의하라 봐라. 그들의 행실의 결말, 믿음의 행동, 그것을 주의해 봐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처럼 자기가 먼저 깨어 있어야 돼요. 그것뿐만 아니라 교인들을 깨워야 돼요. 지속적으로 교인들을. 그런데 교인 중에 누가 옆에 앉아있는 사람 조는데 깨워보세요. 반드시 승질냅니다. 두 번만 깨우면 안 졸았다고 승질냅니다.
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목회자가 깨운다고 깨우면 거의 승질내고 교회 나가죠. 그래서 목회자가 안 깨워. 그런데 그건 진짜 목회자는 아니야, 사실은. 그냥 우리 교회 나와서 그냥 앉아있는 것만 해도 고맙습니다. 헌금해줘서 고맙습니다. 그런 거지. 그건 진짜 목회자는 사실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게 진짜 목회자라고 생각합니까? 진짜 목회자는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그는 경성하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경성합니까? 그에 대해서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처럼 하느니라. 자기 자신이 청산한다. 자기 자신이 회개할 자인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처럼 정말 자기가 그 일로 인해서 그 사람 때문에 안타까워하고 자기가 회개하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어찌할 줄 모르는 사람처럼 하는 게 그게 진짜 사실은 목회자라는 거예요. 저도 늘 하나님 앞에 그래서 참 불편한 마음이 있어요. 야, 교인들을 성경 말씀대로 가르치는 목회자가 돼야 되는데 교인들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그냥 교인들이 100명 남든지 200명 남든지 그 뭐 상관없이 그냥 교인들을 그렇게 가르쳐야 되는데 그냥 오냐 오냐 교인들 그냥 교회 주일날만 나와주면 고마워하고 그냥 막 안 나와주면 꼭 다음 주에 꼭 나와주세요. 그리고 막 빌어야 되고 불쌍한 거죠. 교인이 불쌍한 게 아니라 목회자가 불쌍한 거죠. 하나님이 교회를 맡겨주셨는데 불쌍한 거지. 여러분들 다른 가정 보세요. 다른 가정 보면서 혹시 애들 안 돌보고 막 엄마가 막 그냥 카바레나 도로다니고 막 그러면서 애들은 그냥 밥도 안 주고 그러고 있는 그 집 보면 그 집 불쌍하지 않아요? 마찬가지로 교회도 그런 거예요. 교회도 불쌍한 거예요. 목회자도 불쌍하고 교인들도 불쌍하고. 그러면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순종하고 복종해라. 그 사람들이 말할 때 순종하고 복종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한테 유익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순종하고 복종해라. 너 위해서 하는 거야. 목회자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너 위해서.
그런데 오늘에 나타난 말씀 보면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즐거움으로 하게 해라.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을 다른 주석학자는 이야기하기를 친절함으로 문안해라. 그렇게 말합니다. 친절함으로 문안해라. 무슨 얘기냐면 너희 마음에 쓴뿌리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라. 그런 이야기예요. 내 마음에 누군가하고 쓴뿌리가 생겨요. 그럼 그 사람하고 인사하고 싶습니까? 친하고 싶습니까? 목회자하고 마음 가운데 쓴뿌리가 일어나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 쓴뿌리가 일어나서 인사하고 싶지도 않고 인사받고 싶지도 않고 그런 상태 만들지 마라. 근데 쓴뿌리는 항상 땅 밑으로 쓴뿌리는 뻗어나가요. 자기만 그런 게 아니라 그런 쓴뿌리를 교회에 영향을 미치게 해요. 교회 안에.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기를 선물이다. 왜 그가 선물이냐? 너희를 온전하게 건강하게 만들고 봉사의 일을 하게 만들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는 일에 너희를 위해서 꼭 필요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주시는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한 가지를 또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은 18절 말씀 보니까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사도 바울은 이 히브리서가 사도 바울이 썼는지 누가 썼는지 아직 명확하게 사람들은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썼다 이렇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뒤에 23절 말씀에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이런 말씀들 때문에 디모데를 거론한 것을 봐가지고 사도 바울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하나는 사도 바울이 아닐 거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디모데가 놓였다라고 하는 말을 이미 사도 바울은 그 전의 사람이었을 텐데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들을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라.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 부모를 위해서 기도해야, 부모가 건강해야 가정의 자녀들이 건강한 것처럼 교회가 성도들이 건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오늘 주시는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말씀 가운데 기억해라, 순종해라, 그리고 그들에게 인사해라, 이런 말씀대로 우리 안에 늘 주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교회되게 해 주옵소서. 교회가 교회되어서 목회자가 교인들에겐 선물이 되게 해 주옵소서. 좋은 부모를 만나는 것이 인생의 선물인 것처럼 좋은 목회자를 만나는 것이 인생의 선물인 줄 알게 해주시고, 뿐만 아니라 좋은 목회자가 되도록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고 말씀한 것처럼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해주시고, 잘 알게 하고 먹이는 목회자 되게 해주셔서 그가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처럼 청산할 자인 것처럼 그렇게 경성하여 깨어있다. 그리고 그들이 회개하고 너희를 위하여 힘쓴다 말한 것처럼 그런 목회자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대성교회가 건강한 교회 되게 하시고 건강한 성도들 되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건강하게 주의 일 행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라 말씀하신 대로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지난 주일에 보내주신 38명의 오이코스들을 주께서 기억하시고 이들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온 성도들이 또 함께 이들을 잘 돌보게 해주셔서 이들이 잘 보살핌을 받아 건강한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능하신 손 안에서 우리가 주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